안녕하세요. 신차부터 중고차까지 시원하게 해결해드리는 세심한 남자 차반장입니다. 작년에 이어 두 달을 쉬고 또다시 개별소비세가 인하되었습니다. 개별소비세, 말은 많이 들어봤는데 정확하게 개별소비세가 어떤 세금인지, 칠십 퍼센트를 인하해준다고 하는데 그게 얼마인지 정확하게 모르시는 분들이 많습니다. 할인해주는 건 좋은데 뭐를 얼마나 할인을 해주는 건지는 알고 계셔야 할 것 같아서 개별소비세에 대해 자세하게 한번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동차 가격에는 자동차 회사에서 가져가는 공장도 가격 외에 개별소비세, 교육세, 부가가치세가 포함되어 있습니다. 이 세 가지 세금 중에 개별소비세를 감면해 준다는 거죠. 개별소비세는 교육세와 부가가치세에도 영향을 주기 때문에 개별소비세를 인하하면 교육세와 부가가치세까지 인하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먼저 개별소비세는 자동차 공장도 가격의 오 퍼센트인데 이걸 칠십 퍼센트 할인을 해서 오 퍼센트의 삼십 퍼센트, 즉 자동차 공장도 가격의 일 점 오 퍼센트만 받는다는 겁니다. 교육세는 개별소비세의 삼십 퍼센트, 부가가치세는 개별소비세와 교육세를 합한 가격의 십 퍼센트, 물론 공장도 가격에도 부가가치세 십 퍼센트가 붙지만 이건 제외하고 설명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번 개별소비세의 혜택은 뭐 최대 백만 원이다, 아니다 백사십삼만 원이다, 이런 얘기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왜 이렇게 여러 가지로 얘기를 하냐면 개별소비세, 교육세, 부가가치세 이 세 가지를 합한 최대 혜택이 백사십삼만 원이고 개별소비세만 따졌을 때는 최대 혜택이 백만 원이기 때문입니다. 개별소비세는 교육세와 부가가치세까지 영향을 주기 때문에 개별소비세 백만 원 혜택을 받으면 교육세 삼십 퍼센트인 삼십만 원과 부가가치세 십 퍼센트인 십삼만 원을 혜택받게 되니까 실질적인 혜택은 백사십삼만 원인 거죠. 그래서 뭐 백만 원이 최대다, 아니다 백사십삼만 원이 최대다, 이런 말들이 나오는 거예요. 그랜저를 예로 들어보면 가격표에 보시면 프리미엄 등급 소비자 가격이 삼천삼백오십오만 원인데 공장도 가격을 구하려면 소비자가 나누기 일 점 일칠일오를 하면 공장도 가격이 나옵니다. 공장도 가격은 삼천삼백오십오만 원 나누기 일 점 일칠일오 하니까 이천팔백육십삼만 팔천사백구십팔 원. 개별 소비세는 공장도 가격 곱하기 오 퍼센트니까 백사십삼만 천구백이십오 원, 교육세는 개별소비세의 삼십 퍼센트니까 사십이만 구천오백칠십칠 원, 모두 더하면 삼천오십만 원, 부가가치세는 삼천오십만 원에 십 퍼센트니까 삼백오만 원 해서 소비자 가격이 삼천삼백오십오만 원이 되는 거죠. 그럼 여기서 할인된 개별소비세를 계산해보면 원래 오 퍼센트이던 개별소비세를 칠십 퍼센트 할인해서 일 점 오 퍼센트만 받으니까 공장도 가격 곱하기 일 점 오 퍼센트 사십이만 구천오백칠십칠 원, 즉 백만 이천삼백사십칠 원을 할인해준다는 건데 최대 백만 원이니까 백만 이천삼백사십칠 원에서 백만 원을 제외한 이천삼백사십칠 원을 더하면 개별소비세는 사십삼만 천구백이십사 원입니다. 교육세는 개별소비세의 삼십 퍼센트니까 십이만 구천오백칠십칠 원, 공장도 가격과 개별소비세, 교육세, 부가가치세까지 더해보면 삼천이백십구만 구천구백구십팔 원, 즉 개별소비세 일 점 오 퍼센트를 적용하면 삼천이백십이만 원이 되는 거죠. 이렇게 계산하면 그랜저는 제일 낮은 등급을 구매하셔도 최대 혜택인 백사십삼만 원을 모두 받으시는 거예요. 자동차 가격 얼마 이상을 구입하면 개별소비세 인하 혜택을 전부 받으시는 거냐? 자동차 소비자 가격 삼천삼백사십칠만 천오백 원 이상은 개별소비세 혜택 백사십삼만 원을 전부 받으시는 거예요. 여기서 끝이냐? 그럼 차반장이 아니죠. 지금까지는 가솔린 차량이었고 하이브리드 차량은 어떻게 계산이 되는지 한번 보겠습니다. 하이브리드는 원래 최대 백사십삼만 원의 개별소비세 혜택을 받고 있었어요. 그런데 이번 개별소비세 인하 혜택은 하이브리드 혜택과 중복 적용입니다. 아까 삼천삼백사십칠만 천오백 원 이상이면 개별소비세 백사십삼만 원 혜택을 전부 받는다고 했으니까 차량 가격 삼천팔백팔십삼만 원짜리 그랜저 하이브리드 프리미엄 등급을 구입하면 하이브리드 혜택 백사십삼만 원 플러스 이번 개소세 인하 혜택 백사십삼만 원 해서 삼천오백구십칠만 원이 되느냐? 그건 아니라는 거죠. 백사십삼만 원을 제외한 나머지 개별 소비세에서 최고 백사십삼만 원까지 중복 적용이 된다는 거예요. 말 그대로 개별 소비세 혜택이기 때문에 개별 소비세 내에서 백사십삼만 원 플러스 백사십삼만 원 해서 이백팔십육만 원까지 혜택을 주겠다는 거죠. 그랜저 하이브리드 프리미엄 등급 차량은 공장도 가격 삼천삼백십사만 오천오백사십 원, 개별 소비세 백육십오만 칠천이백칠십칠 원, 교육세 사십구만 칠천백팔십삼 원, 세금에 대한 부가가치세 이십일만 오천사백사십육 원, 총 이백삼십육만 구천구백이십육 원의 세금이 더 붙는데 이 세금 중에 최대 이백팔십육만 원까지 혜택이니까 이백삼십칠만 원 혜택을 받으면 개별 소비세 인하 금액은 삼천육백사십육만 원이 됩니다. 세제 혜택 전 차량 가격 사천육백팔십육만 원 이상 하이브리드 차량을 구입하면 원래 하이브리드 혜택 백사십육만 원과 이번 개별소비세 인하 혜택 백사십육만 원, 총 이백팔십육만 원 혜택을 다 받게 되시는 거예요. 반대로 이천삼백사십삼만 원 이하 하이브리드 차량은 개별소비세가 백사십삼만 원 이하이므로 원래 백사십삼만 원 할인을 받고 있어서 이번 개별소비세 인하와는 전혀 상관이 없게 됩니다. 그리고 이번 개별소비세 인하 혜택은 노후 차량 폐차 후 신차 구매 시 적용되는 개별소비세 인하 혜택과도 중복 적용이 되니까 하이브리드 계산한 것과 같은 방법으로 계산하시면 되겠습니다. 개별소비세에 대해 자세하게 한번 알려드려봤는데 이해가 잘 가시나요? 신차 장기렌트카 역시 신차 구입과 같이 이번 개별소비세 혜택을 모두 받고 있으니 이왕이면 개별소비세 혜택을 받으시는 기간에 구입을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리고 개별소비세 혜택은 경차, 구인승 이상 승합차, 화물차는 해당 사항이 없습니다. 원래 개별소비세가 없어요. 그리고 또 중요한 건 계약 기준이 아닌 출고 기준. 이번 혜택이 삼월부터 유월 말까지인데 그 안에 계약된 차량이 아니라 출고가 되어 등록이 된 차량에 한해서 개별소비세 인하 혜택을 주고 있습니다. 출고가 되어 등록이 완료된 차량을 기준으로 하고 있으니 혜택을 받고 싶으신 분들은 서두르시는 게 좋습니다. 사실 하이브리드 차량은 지금 계약을 하셔도 대부분 혜택을 못 받으실 거예요. 그래도 실망하지 마시고 일단 계약을 해놓으시고 인하 혜택이 연장되기를 바라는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상황 보면 연장되지 말라는 법도 없거든요. 이번 코로나 사태로 개별소비세가 인하된 거라 마음 한구석엔 조금 찜찜한 면이 있지만 그래도 혜택은 혜택이니까 최대한 받으시는 게 좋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신차부터 중고차까지 시원하게 해결해드리는 세심한 남자 차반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